그 사람을 보는 순간 왜 가슴이 뛰었는지 아직도 모르겠습니다. 중년이라고 이런 설렘 없을 줄 알았죠? 하지만 그 순간은 분명 존재합니다. 카페에서 문득 스친 눈빛, 병원 대기실에서 마주친 따뜻한 말 한마디, 아는 지인의 모임에서 처음 본 사람의 미소. 우리는 생각보다 자주 가슴이 움직이는 순간을 마주합니다. 그런데 중년이 된 우리에겐 그 감정을 애써 눌러버리는 습관이 생겼죠. 이 나이에 설레서 뭐해? 어차피 또 상처받을 거잖아. 나 같은 사람을 누가 좋아하겠어. 이런 생각이 설렘의 순간을 그냥 흘려보내게 만듭니다. 하지만 그 가슴 뛰는 감정, 사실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 아닐까요? 첫눈에 반한다는 건 젊은 사람들만의 이야기일까? 그렇지 않습니다. 첫눈에 반한다는 건 감정의 자동 반응이에요. 이성보다는 감각과 경험이 반응하는 순간이죠. 오히려 중년이 되어 수많은 인간관계, 실망, 기대, 그 모든 걸 겪은 우리가 아, 이 사람 뭔가 다르다 느끼는 순간이 더 본능적이고 정확할 수도 있습니다. 중년의 첫눈의 반함은 젊음의 감정이 아닌 삶이 축적한 직감입니다. 하지만 왜 두려울까요? 설레지만 그 다음이 막막합니다. 용기를 내도 될까? 혹시 상대는 나를 가볍게 보진 않을까? 나이 들어 보이는 외모, 혼자만의 시간에 익숙해진 내 모습. 그런 고민들이 우리를 한 걸음도 못 나아가게 만듭니다. 그러다 아무 일 없던 것처럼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죠. 그런데요. 그 일상이 더 외로워지지 않던가요? 첫눈에 반한 그 사람 어떻게 다가가야 할까? 첫 번째, 대단한 말을 하려고 하지 마세요. 처음 뵀는데 참 편안한 인상을 가지셨네요. 이런 말 한마디도 상대의 마음을 열 수 있습니다. 중년의 소개는 분위기와 진심이 핵심이지 기교가 아닙니다. 두 번째, 자신의 생활을 있는 그대로 이야기해보세요. 누구를 책임지려는 태도가 아니라 내가 나답게 살아가는 모습이 오히려 상대에게 안정감을 줍니다. 세 번째, 기대보다 연결을 우선하세요. 첫눈에 반했다는 감정이 운명이 되려면 관계의 경험이 쌓여야 합니다. 조급함을 버리면 마음은 천천히 더 깊게 가닿습니다. 상대에게도 나처럼 설레는 감정이 있었을까? 이 질문 생각보다 많이 받습니다.
그리고 제가 늘 하는 말은 이거예요. 말 안 하면 몰라요. 상대도 같은 감정을 느꼈을 수 있고 아니면 그냥 스쳐 지나간 인연일 수도 있죠. 하지만 내가 느낀 설렘이 진짜라면 그 감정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. 설렘은 표현해야 사랑으로 자랄 수 있습니다. 상대가 거절한다고 내 마음이 틀린 건 아니니까요. 중년의 사랑이 어려운 이유? 우리 자신을 스스로 제한하기 때문입니다. 연애는 젊은 사람들만의 영역, 중년의 설렘은 우습다. 누군가에게 기대면 약해 보일까봐. 그 틀 안에 스스로를 가두면 어떤 감정도 피어나기 어렵습니다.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. 지금까지 수십 년을 견뎌온 우리입니다. 실패도 감당했고 상처도 이겨냈습니다. 그런 우리가 한 사람을 향한 설렘에 왜 이리 주저해야 하나요? 사랑은 나이의 문제가 아닙니다. 타이밍, 감정, 상황이 다 맞았을 때 그 사랑은 시작됩니다. 그리고 그 타이밍은 중년에도 오늘도 내일도 올 수 있어요. 단 한 가지 조건은 당신이 그 마음을 외면하지 않는 것입니다. 혹시 요즘 누군가를 떠올리면 괜히 미소 지어지시나요? 그렇다면 그 감정 무시하지 마세요. 설렘은 누군가가 허락해줘야 하는 게 아니라 당신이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는가에 달린 겁니다. 첫눈에 반하는 사랑, 중년에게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 그리고 그건 새로운 이야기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. 다음 이야기가 기다려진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